삼십삼 년 기자 경력, 신문사 대표 남성숙의 호남 천년 동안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인물 이야기, 전라도 천년의 얼굴 책 내용입니다. 민족정신 실천한 음악가 채동선. 그리워 그리워 찾아와도 그리운 옛님은 아니 뵈네. 들국화 애처롭고 갈 곳만 바람에 날리고 마음은 어디고 붙일 곳 없어 먼 하늘만 바라보네. 가곡 그리워의 가사이다. 정지용의 시 고향에 곡을 붙인 그리워의 작곡가 채동선은 독일 유학을 마치고 고향인 보성에 돌아오지만 꿈에도 그리던 고향이 일본인에 의해 짓밟히고 있자 그 분통을 이기지 못해 가슴이 빠개질 정도의 처절한 곡조로 한숨을 쉬며 이 곡을 지었다. 바이올리스트요 작곡가요 음악 사상가로서 식민지 생활에 저항하고 민족 정신을 실천한 음악가 채동선. 그의 아버지 최중현은 당시 벌교의 이름난 부자로 현재 송도비가 벌교 남초등학교에 세워져 있을 만큼 지역 사회를 위해 많은 재산을 희사했던 분이다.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난 채동선은 당시 벌교면에 학교가 없어 순천 공립보통학교까지 왕복 팔십 리 길을 머슴과 함께 걷거나 업혀 다녔다. 졸업 후에는 서울로 올라가 제일고보에 입학한다. 음악가로서 첫 발을 내딛게 된 것은 천구백십팔 년 당시 장안에 손꼽히는 바이올린 연주가였던 홍난파로부터 바이올린을 배우면서부터다. 그러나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에 가담해 퇴학을 당하고 일본에 건너가 와세다 대학 영문과를 나왔다. 졸업과 동시에 영문학과 경제학을 공부하기 위해 미국으로 건너갔다. 그러나 적성에 맞지 않아 독일로 옮겨가 베를린 슈테르텐 음악학교에서 바이올린과 작곡을 배우고 천구백이십구 년 귀국한다. 귀국 후에는 서울에서 사회의 바... 귀국 후에는 서울에서 사회의 바이올린 독주회를 가졌고 천구백삼십이 년 현악 사중주단을 만들어 동료인 최호영, 이해구 등과 실내악 운동을 펴기 시작했다. 그리고 연희 전문학교에서 현제명 등과 바이올린을 지도했던 것이 채동선의 청년기이다.
채동선은 당대 유명한 소프라노였던 누이 채동엽의 소개로 이소란 여사와 결혼, 서울 성북동에 터를 내리고 가끔 이화여전에 나가 외국어 강의를 하는 것 외에는 창작과 바이올린 연습에 열중했다. 당시 많은 음악가들이 후생단 등 일제 전시체제에 순응하는 활동을 했으나 이를 단호히 거절하고 창씨 개명도 거부하면서 흰 한복에 두루마기, 검은 고무신을 신고 낮에는 농사꾼으로 밤에는 국악체보에 전념해 민족음악 수립의 기초를 이 시기에 쌓았다. 그는 해방과 더불어 당시 좌경음악가와 극우 세력의 중간에 서서 민족적인 음악가들의 단합을 역설하고 곧 고려음악협회를 창설, 협회장이 됐다. 이때 교향곡 조국, 한강, 독립축전곡을 작곡했으며 입성가, 삼일절의 노래, 개천절의 노래 등을 작곡했다. 선생의 음악가로서의 활동은 삼 기로 나눠볼 수 있다. 일 기는 독일에서 유학하고 돌아와 바이올리스트와 작곡가로서 활동한 시기이며, 이 기는 은둔하면서 작곡가로서 내실을 기하고 국악 채부를 통해 민족 음악 수립을 한 시기, 삼 기는 해방과 더불어 관현악, 합창, 취주악 활동을 한 시기이다. 그러나 채동선은 쓸쓸하고 외롭게 세상을 등졌다. 부산 피난 시절 양담배 등을 친구 김창국 씨에게 얻어 장사를 했는데 고집이 강해 하루 종일 하나도 팔지 못하고 식구들이 굶은 적이 많았다. 천구백오십삼 년 이월 이일 종전을 알리는 포성이 한창일 무렵 부산 생활의 고생으로 병을 얻어 서울대병원에 입원했으나 영양실조에다 복막염이 겹쳐 오십삼 세로 일생을 마쳤다. 사후 부인 이소란 여사가 천구백육십삼 년 육이오 때 서울 성화동 집 마당에 묻어둔 악보의 원본을 찾아내면서 십 년 뒤 빛을 보았다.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그가 자랑스런 보성 사람임을 자각한 보성군 관계자들에 의해 기념비가 벌교 공원에 세워졌다. 입술이 메마른 어둠의 세월 속에서도 불멸의 노래, 부활의 노래를 풀어 이 땅에 떨구고 간 민족 음악인. 지금도 널리 애창되고 있는 가곡인 추억, 동백꽃, 그 창가에 또 하나 다른 세계를 우리들 가슴에 아름답게 숨겨두고 간 민족 작곡가의 흔적은 오늘 우리에게 더욱 또렷이 다가온다.